예산군에서는 기해년 새해를 맞아 국민과 함께하는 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희망과 기쁨이 가득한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예산군은 이천십구 년 시무식을 갖고 성공적인 군정 운영을 다짐하며 새로운 도약을 위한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예산군이 신년 기자간담회를 통해 올해 주요 업무 계획을 발표하고 국민들을 위한 군정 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예산군에서는 겨울철 농한기 중에도 계절을 잊은 농작물 출하로 농가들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해 첫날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우리 지역 곳곳에서는 많은 인파들이 모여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는데요. 이천십구 년의 첫 순간을 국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예당 국민관광지 야외 공연장은 새벽 추위를 뚫고 몰려든 해맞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예당호 해맞이 행사의 경우 에이아이와 구제역 등의 여파로 지난 이 년 동안 중단된 탓에 올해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예산지명 천백 주년을 맞는 기념행사 중 첫 번째 공식 행사로 열린 만큼 해맞이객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공연과 새해 소망 및 가운 써주기, 황금돼지 저금통 배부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지역 인사들은 쌀쌀한 날씨에도 함께해준 주민들에 대한 감사와 새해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우리 예산군이 더욱 성장 발전하고 군민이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꿈과 소망, 희망이 이루어지는 또 한 해도 되었으면 합니다. 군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소중한 이들과 첫 일출을 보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길을 나섰던 주민들은 서로 덕담을 주고받으며 한 해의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한 해를 잘 보내고요. 새해 해맞이를 보러 왔는데 우리 형님도 만나고 떡국도 먹고 우리 온 가족이 새해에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침내 어두운 새벽 기운을 걷어내고 수평선 너머로 붉은 해가 떠오릅니다. 희망의 기운을 가득 안은 기해년 새해 첫 일출 모습에 새로운 한 해를 맞는 기쁨의 감동이 고스란히 밀려옵니다. 해가 뜨자 모두의 염원을 담은 천백 개의 색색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내며 황금 돼지띠의 해를 힘차게 맞이했습니다. 아름다운 하늘 풍경과 소망을 사진 속에 담아보기도 하고 가족의 건강을 기원하거나 올해 세운 목표를 떠올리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어, 제가 돼지띠이고 이번 연도가 기해년이어서 어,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싸우지 않고 살고 싶어요.
우리 아들 화이팅!
네, 올해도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그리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 수 있는 그런 가정을 꾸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밝힐 새해를 바라보며 희망을 떠올린 시민들은 그 희망이 한없이 이어지길 기원했습니다. 아울러 예산군 충령사와 충의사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신년 참배 행사가 거행됐습니다. 행사에는 황선봉 예산군수를 비롯한 이승구 예산군의회 의장, 예산군 공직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헌화 및 분향을 통해 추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웅장한 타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예산군 수덕사 법종각에서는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희망찬 새해를 염원하는 신년 타종식이 봉행됐습니다. 타종 행사에는 황선봉 예산군수와 양승조 충남도지사, 홍문표 국회의원 등 지역 인사들과 템플스테이 참가자들이 함께했습니다. 모두의 희망과 염원을 안고 시작된 이천십구 년, 지역 곳곳에서 만난 시민들은 저마다의 소망을 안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VISUAL YESAN 뉴스 박민아입니다. 예산군이 지난 한 해 군정성과를 돌아보는 종무식에 이어 기해년 새해를 새롭게 맞이하는 시무식을 통해 힘찬 각오를 다졌습니다. 예산군은 지난 삼십일 일 군청 추사홀에서 이천십팔 년 군정성과를 돌아보는 종무식을 개최했습니다. 군청 전 직원과 표창 대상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종무식에서는 그동안 예산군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주민과 공무원 열여덟 명, 일곱 개 부서가 공로를 인정받아 표창장을 수여받았습니다. 또한 지난 한 해 성공적으로 추진했던 사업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함께 노력한 동료들과 서로 따뜻한 격려를 건네며 힘찬 새해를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일 시무식을 갖고 기해년 새해를 활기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날 시무식에서는 새로운 군정을 펼쳐나갈 각오를 다지며 격식 있는 악수 대신 하이파이브로 신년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예산지명 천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인 만큼 한 해 각오와 다짐을 담은 풍선 날리기 행사를 통해 예산군의 비전과 희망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행사 후에는 직원들이 구내식당에서 따뜻한 떡국으로 점심 식사 시간을 가지며 새해 인사를 나누는 자리가 이어졌습니다. 군은 종무식과 시무식을 통해 공직사회의 새로운 각오로 이천십구 년에도 군민과 지역 발전을 위한 행정을 펼쳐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예산군은 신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군정 주요 성과와 이천십구 년 군정 운영 방향을 밝혔습니다. 군청 대회의실에서 지역 언론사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열린 기자간담회는 올해 주요 업무 계획과 군정 현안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황선봉 예산군수는 이천십구 년은 천백 년의 역사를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해가는 매우 의미 있는 해라며 천백 주년 기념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전국적인 홍보로 관광객 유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지역 경제 회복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산업단지 조성을 통한 우량기업 유치로 양질의 일자리 창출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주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가 중점 투자하는 복지 분야와 지역 밀착형 생활 에스오씨 사업 등 삶의 질 분야에 예산군이 선점해 나갈 수 있도록 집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예산군에서는 시설 감자와 파프리카 수확이 한창입니다. 더불어 무가온 재배에 성공한 천혜향까지 겨울철 농가 고소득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산군 궁평리의 한 농가는 방울토마토를 재배하다 연작장애와 높은 인건비로 작목 전환을 모색하던 중 예산군 농업기술센터로부터 시범사업 대상 농가로 선정돼 아열대 과수 재배기술 시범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아열대 과일 재배를 위해서는 하우스 내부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기존 하우스 시설을 활용할 수 있는 데다 별도의 난방 없이 재배가 가능해 경영비 절감 효과도 입증됐습니다. 한파를 이겨낸 겨울 감자가 심은 지 사 개월 만에 본격 수확에 들어갔습니다. 예산군에서는 현재 신안면과 오가면 일대 서른 농가가 시설하우스 오백 동에서 감자 농사를 짓습니다. 가격은 이십 킬로그램 한 상자에 칠, 팔만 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백팔 퍼센트 오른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어 겨울철 새로운 소득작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울러 예산군 신안면 탄중리에서는 겨울의 기운을 한껏 품은 파프리카 수확이 한창입니다.
파프리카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데다 색깔별로 효능도 다양해서 각종 성인병 예방 등 영양 많은 채소로 인기가 높습니다. 예산군에서 재배되는 파프리카는 천적을 이용해 병해충을 방제한 친환경 작물로 최근에는 일본으로도 수출하며 다양한 판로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농산물 출하가 적은 겨울철, 예산군에서는 계절을 잊은 농작물들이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중심지 충남, 생명과 태양의 도시 충북, 천혜의 문화관광도시 경북, 동과서를 하나로 연결하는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새로운 국가 대동맥으로 경제 성장과 균형 발전을 이룩합니다. 동서가 하나 되는 대한민국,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가 미래를 열겠습니다.
수천 년 이 땅의 정기를 모아온 한반도의 단전. 태조왕건의 기상과 자신감으로 뿌리내린 예산. 지명역사 천백 년 뿌리 깊은 예산은 이제 새로운 천년을 향합니다. 충남의 중심에서 한반도의 중심으로, 한반도의 중심에서 동북아의 중심으로 도전의 새 이름이 될 것입니다.